백석대학교가 인도네시아 무하마디야 자카르타대학, 인도네시아대학, 인도네시아 정부 교육문화연구기술부와 학술교류협정을 체결했습니다. 체결 대학들은 이번 협약을 통해 학생 교류, 양 국가 언어와 문화 보급 협력 프로그램 운영, 공동 산학연구 프로젝트 운영 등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협약식에 참석한 인도네시아 교육문화연구기술부 아얏 헨다야나 차관보는 백석대와 인도네시아 두 대학 간의 협약을 통해 양국의 젊은 학생들이 보다 폭넓은 경험과 연구를 이룰 수 있길 바란다며 협약의 실질적인 성과를 위해 정부 차원에서도 적극 지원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백석대 장택현 대학혁신위원장은 한국어와 K컬처를 중심으로 문화 교류 협력이 확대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대학들이 가지고 있는 우수한 인적 물적 지원 그리고 각자 쌓아온 교육 노하우를 바탕으로 서로 협력한다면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을 것입니다.